읽어주는 동화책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어느 화창한 가을 오후, 앨리스는 나무 밑에서 언니와 동화책을 재미있게 읽고 있었어요. 그때 멋있는 옷을 차려입은 토끼가 앨리스의 앞을 지나갔어요. 앨리스는 너무나 신기해서 자기도 모르게 그 토끼의 뒤를 따라가기 시작했죠. 앨리스는 토끼를 따라 재빨리 굴 속으로 뛰어들었어요. 그런데 그 굴은 생각보다 매우 깊었어요. 아, 괜히 따라온 건 아닐까? 이대로 어디까지 떨어지는 걸까? 이상한 일은 높은 곳에서 떨어졌는데도 전혀 아프지가 않았어요. 어떡해, 집으로 돌아가는 길도 모르고 토끼님은 어디론가 가버리고. 앨리스는 바닥에 주저앉아서 엉엉 울고 말았어요. 한동안 울던 앨리스는 주위를 둘러보다가 탁자 위에 놓여있는 주스병을 발견했어요. 마침 목도 마르니까 한번 마셔볼까? 주스를 꿀꺽꿀꺽 마시자 앨리스의 몸이 점점 작아졌어요. 아, 차가워! 몸이 작아진 앨리스는 조금 전 자신이 흘린 눈물 속에 풍덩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그때 생쥐와 오리, 도도새와 동물들이 허우적거리는 앨리스의 주위로 첨벙첨벙 헤엄쳐왔죠. 이윽고 모두 열심히 헤엄쳐 물가 기슭에 도착했어요. 도도새가 땅에 원을 그리자 모두 손을 맞잡고 빙글빙글 뛰어놀면서 몸을 말렸어요. 그때 앨리스는 저쪽에서 토끼가 두리번거리는 모습을 보았어요.
도대체 장갑과 부채가 어디로 갔지?
앨리스는 급히 토끼를 따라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토끼는 어디에도 없고 탁자 위에 주스병만 놓여 있었어요. 앨리스가 호기심에 주스를 마시자 몸이 순식간에 쑥쑥 커졌어요. 동물들은 거인이 된 앨리스를 향해 돌을 던졌어요. 그런데 돌멩이가 모두 과자로 변했어요. 과자를 먹고 또다시 작아진 앨리스는 몰래 집을 빠져나왔죠.
그때 개 한 마리가 달려오더니 앨리스를 향해 짖었어요. 무서워진 앨리스는 버섯 뒤로 몸을 숨겼어요. 앨리스가 숨을 돌리고 주위를 살펴보니 배추벌레가 물담배를 피우고 있었죠. 앨리스가 몸이 커지는 방법을 묻자 이렇게 대답했어요.
이 버섯을 먹어봐.
앨리스가 버섯을 먹는 순간 목이 점점 길어지며 하늘 높이 뻗어 올라갔어요. 앨리스가 다시 버섯을 먹자 신기하게 본래 모습으로 돌아왔죠. 휴, 이제야 제대로 돌아왔구나. 그런데 집은 어떻게 가지? 앨리스는 무작정 걷다가 트럼프 일꾼들이 페인트 칠하는 걸 보았어요. 왜 흰 장미에 빨간 페인트를 바르나요?
트럼프 여왕님은 흰 장미를 싫어하시는데 실수로 흰 장미를 심고 말았거든요.
바로 그 순간 나팔 소리와 함께 트럼프의 여왕님이 나타났어요. 여왕님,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래, 좋아. 가르쳐주지. 대신 나와 크리켓을 해서 나를 이긴다면 말이야. 앨리스는 플라밍고 방망이로 고슴도치공을 힘껏 쳤지만 여왕님을 이길 수 없었어요. 여왕님, 제발 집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세요. 크리켓 시합에 이겨서 기분이 좋아진 여왕님은 깔깔 웃으며 말했어요. 저기 있는 그리핀에게 물어보거라. 그러자 그리핀은 가짜 바다거북에게, 가짜 바다거북은 재판관에게 가보라고 말했어요. 앨리스는 재판관을 만나려고 재판소로 달려갔죠. 재판관은 다름 아닌 여왕님이었어요. 감히 내 파이를 훔쳐먹다니. 그 벌로 하트의 잭을 사형에 처한다.
그렇게 작은 일로 죽이다니요. 그런 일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어요.
앨리스가 화가 나서 커다란 목소리로 외쳤어요. 아니, 감히 내 말에 토를 달다니. 어서 저 괴물을 당장 잡아라. 앨리스는 밀려드는 카드의 군인들을 손으로 막았어요.
앨리스, 그만 일어나. 집에 가야지. 앨리스는 깜짝 놀라서 깨어났어요. 어, 다행이다. 꿈이었구나. 어느덧 붉은 노을이 아름답게 지고 있었어요.